소송에서 양육비 직접 지급명령 신청에 대해 흔히 묻는 질문은 직접 지급명령이란 무엇인가? 와 어떤 조건에서 신청이 가능한가? 입니다. 직접 지급명령은 부모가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을 경우 법원이 양육비를 직접 제삼자에게 지급하도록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 신청은 양육비 지급 의무가 확립된 경우에만 가능하며 상대방이 지급을 거부하거나 지연하는 상황에서 필요합니다. 신청자는 양육비 지급의 약속이 있었음을 입증할 증거와 상대방의 재정 상태에 대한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이러한 증거를 기반으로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여 신청서를 제출하고 법원이 신속하게 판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양육비의 지급 방법이나 지급액에 대한 협의가 필요할 경우 당사자 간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